다니엘 오늘의 양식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. 하나님, 오늘 신명기 이십삼 장 오 절 그리고 구 절 앞에 있습니다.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셨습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떤 악한 말이 들린다 할지라도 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아멘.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버지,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는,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. 그리하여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악한 영들과 싸우고 있는 그 동안에도 어떤 악한 일도 스스로 상벌할 줄 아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, 제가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